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롯데알미늄의 블루투스 인바디 체중계입니다. 이 제품은 체질량 측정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언제가부터 충전이 안 된다는 고장 증상으로 의뢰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 체중계보다 가격이 비싸네요. 제품을 분해해서 원인을 찾아보겠습니다. 정의는 되고 충전이 안 되면 대부분 배터리 문제일 경우가 많습니다. 충전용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잘 되다가 배터리 상태가 갑자기 나빠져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고장으로 버려지는 경우가 있기도 한데요. 이런 경우에 버리기 전에 배터리 상태를 점검 받아보세요. 배터리만 교환하면 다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용량의 충전지들도 가격은 매우 저렴하며 쉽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 배터리만 구입하면 직접 교환할 수 있습니다. 충전용 배터리는 경우에 따라 쉽게 고장이 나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삼백 밀리암페어를 사백 밀리암페어로 용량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안 쓰는 마이크로 오 핀에서 C타입 충전잭으로 변경합니다. 이렇게만 바꿔줘도 기존보다 사용하기 편리할 것입니다. 수리하는 김에 약간 변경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구조를 변경하는 경우에는 주인의 동의를 받아 처리합니다. 이제 C타입 커넥터가 들어가는 구멍만 조금 키우면 됩니다. 일반 체중계는 나사도 없어서 분해 조립하기가 쉽습니다. 어때요? C타입으로만 바꿔도 요즘 나오는 최신형 같지 않나요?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네요. 작업을 모두 마쳤는데요. 이런 수리는 일반인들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체중계 배터리를 교환해 봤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